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룸 네트워크입니다. 룸네트워크 138원, 마이너스 0.72%, 마이너스 1원에 대해서 좀 살짝 좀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저는 이제 룸 네트워크를 좀 계속적으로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엄청난 욕을 하십니다. 뭐 지금 뭐 세력들이나 고래들이 물량들이 다 털고 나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저를 쏴대고 있다, 쏴대고 있다. 그러나 코인 상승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지금 만약에 지금 ABC 조정으로 만약에 내려왔다라고 한다면, 또는 임펄스 파동으로 만약에 내려왔다라고 한다면 ABC 조정을 주고 나서 죽을 수도 있어요. 임펄스 파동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ABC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제가 보기에는 ABC로 떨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ABC로 떨어졌기 때문에 ABC 파동으로 만약에 올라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400원 근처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린 건 있죠. 룸 네트워크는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룸 네트워크는 한 번에 죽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 절대적인 상승 이유. 그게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룸 네트워크는 다시 올라갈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지금 쏘고 있습니다, 여러분. 쏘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맞고 떨어졌어요. 올라가면 맞고, 올라가면 맞고, 올라가면 맞고 떨어졌는데, 지금은 어때요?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상승으로 인해서 룸 네트워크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을 것이다. 룸 네트워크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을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해요? 수급이 메이저 코인으로 수급이 이동을 한다. 메이저 코인으로 수급이 이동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뭐 이더리움, 도지코인, 뭐 에이다 코인, 솔라나 코인, 리플 코인, 폴리곤 코인, 체인링크 코인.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메이저 코인 시가총액 1조 이상 되는 코인들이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뭐야? 김치코인이죠. 룸 네트워크는 김치코인입니다, 여러분. 김치코인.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메이저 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치코인에 있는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다? 메이저 코인, 비트코인으로 수급이 이동을 하고 있다. 수급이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계속적으로 메이저 코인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죠. 상승을 할 수는 없어요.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메이저 코인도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계속 상승은 어렵다. 뭐 미쳤습니까? 계속 상승합니까, 여러분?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하는 것이지 어떻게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메이저 코인이 상승을 하고 어느 정도 상승이 끝나고 옆으로 횡보를 하는 그런 기간들이 있었을 때 여기서부터 룸네트워크가 단기간에 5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나서 비트코인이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김치코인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지금은 살짝 조정을 주고 있다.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300원에 물리신 분들, 뭐 400원에 물리신 분들, 500원에 물리신 분들, 뭐 600원에 물리신 분들, 뭐 각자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뭐 마이너스 뭐 80%, 마이너스 70% 이렇게 물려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조금만 긴 호흡을 갖고 11월 FOMC 기준 금리를 동결을 만약에 이제 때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동결을 때리게 되면 그때부터 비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불장이 시작이 돼요. 그럼 룸 네트워크도 단기간에 저는 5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요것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상승 재료 나올 때마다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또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이제 룸 네트워크가 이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다 이탈을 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지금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단순 뭐다? 단순 조정이다. 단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을 털기 위해서 단순 조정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고점에서 고래들이 만약에 바닥에서 매집을 했다라고 한다면 고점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여러분. 매도를 할 거예요. 근데 지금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서 터져서 여기서 터졌다, 여기서 고래들이 샀는데 미쳤다고 여기서 매도하지 않고 여기서 다시 매도를 하겠습니까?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여기에서 마지막 개인 투자자들이 자기가 물려있는 모든 물량을 팔았던 가격이 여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모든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졌을 때 누가 받아 먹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이 물량을 모두 다 매집을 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졌다. 자, 보세요. 그러면은 이 룸 네트워크가 만약에 돌파가 나오기 위해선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200원입니다, 여러분. 200원.
200원만 만약에 돌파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어디까지 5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 뭐예요? 단순 조정이다. 단순 조정이다. 지금 뻥카를 날리고 있다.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제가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응원이라고 한 번씩만 좀 불러주세요. 응원이라고 위에 번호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계속적인 영상 좀 찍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하이파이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파이 코인은 고점에서 지금 모든 세력들과 고래들이 물량이 나갔다라고 어저께 말씀드렸었죠. 왜냐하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갔습니까? 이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것은 세력 이탈이다. 세력 이탈이다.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이탈을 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거는 계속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그로스톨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도, 자, 그로스톨 코인 보도록 할게요. 자, 그로스톨 코인도 지금 현재 대량 음봉에서, 당대 음봉에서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것도 세력 이탈이다. 세력 이탈이다. 계속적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금 현재 룸 네트워크는 뭐예요? 룸 네트워크는 아직 세력들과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터지지 않았잖아요, 여러분들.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 다시 올라갈 수 있다. 다시 상승할 수 있다. 여러분들. 믿음과 신뢰와 진심에 대해서 여러분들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룸 네트워크 보시게 되시면 많은 이런 유튜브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갔을 때는 유튜브에 있는 모든 전문가들이 룸 네트워크를 찍어드렸어. 근데 지금은 다 접었어. 룸 네트워크 코인 저밖에 영상 찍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뭐예요? 힘들 때, 우리 구독자분들이 힘들 때 영상을 더 찍어서 같이 응원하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힘들 때, 내가 진짜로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지금 하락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 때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진짜 유튜버다. 내가 진짜 힘들 때 옆에서 있어주는 유튜버 전문가가 정말로 진짜 전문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영상 계속적으로 좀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비트코인 다 한마디로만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잖아요. 불장이 오잖아요. 룸 네트워크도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이게 팩트고 진실이다. 이게 팩트고 사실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룸네트워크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안전할 것이다. 자, 보세요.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이유 다 말씀드릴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화폐 겨울 끝났나? 비트코인 3만 달러 돌파 후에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만약에 현물 ETF에 대한 ETF에 대해서 승인이 만약에 난다라고 한다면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 몇 조가 들어와요? 40조가 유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얼마를 돌파를 할 것이다? 2억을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 내년 4월 반감기 겨울이 끝나고 강세장에 대한 시작의 의미가 나오고 있다. 룸 네트워크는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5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전망을 알려드리게 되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알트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부자 아빠 기요사키 비트코인 3만 달러 돌파 시 4배에서 5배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을 갖고 있다. 이거 끝난 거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알트코인 지금 폭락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룸 네트워크가 폭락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뭐를 해야 됩니까? 뭐를 해야 돼요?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주가를 이렇게 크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상승할 수 있는 거래량을 이렇게 많이 썼는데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해서 요 거래량으로 모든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빠져나올 수 있냐? 저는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물량 소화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패턴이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나서 죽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저 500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제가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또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제가 룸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들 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룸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룸 mainnet, 지금 현재 이더리움, 트론, 그리고 비트코인 체인, 비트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서 룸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룸 네트워크는 누구와? 바이낸스와 같이 프로모션까지도 진행을 했던 적이 있는 코인입니다, 여러분. 명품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룸네트워크는 side chain을 통한 이더리움 DApp에 대한 좀비 배틀그라운드를 출시를 하여서 지금 유저들에 대한 물량들만 지금 현재 4억 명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개발진들이 룸 네트워크를 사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현재 상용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진정한 DApp을 위한 빠른 속도로 확장성을 가졌고, 그리고 friction 없는 사용자에 대한 경험을 토대로 많은 가스비를 지불할 필요가 없고 거대한 사용자 기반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까지도 쉽게 간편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내용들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좀 궁금한 사항, 궁금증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질문과 답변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룸네트워크 코인 찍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거짓이라는 거예요. 자기에 대한 의견이. 근데 코인 상승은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다. 진심과 믿음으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play to earn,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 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DeFi, 웹 3.0, DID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위 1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코인 상승TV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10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한 5천만, 10,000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9월 달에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상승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